이번 시간에는 우리 힙 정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힙 정렬이요. 힙 정렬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트리 중에서 전이진 트리라고 있어요. 그 전이진 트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정렬하는 그 방식을 보고 우리가 이제 힙 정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전이진 트리를 힙트리로, 힙트리로 변환하면서 이제 정렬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얘기하는데, 얘는 평균하고 최악 그 시간 복잡도가 n 로그 투 엔이요. 자, 그럼 우리 예제 문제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있어요. 십칠하고 십사하고 이런 데이터들을 힙트리, 힙트리로 이제 구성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전 이진 트리를 먼저 그려놓고 거기다 이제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집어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전 이진 트리를 이제 구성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데이터가 아홉 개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아홉 개, 아홉 개 노드를 이렇게 쭉쭉 그려놓은 거고, 그때 이제 우리가 이곳에다가 이런 데이터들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때 이 규칙이 지금처럼 이렇게요. 값을 우리가 이곳에다 채울 때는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왼쪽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우리가 채워나가면서 값들을 전부 다 싹 다 이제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럼 맨 처음에 이제 십칠, 십칠이라는 데이터가 있죠. 이 십칠이 이곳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십칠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십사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십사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십삼이요. 해서 여기다가 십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십오라는 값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십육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십구라는 값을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십일이다 그러면 십일을 이곳에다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십팔은 이제 이곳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십이요. 십이라는 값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값을 채울 때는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왼쪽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값을 전부 다 채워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전이진 트리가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부모 노드가 있을 거고 자식 노드가 있고, 부모 노드, 자식 노드, 그리고 부모 노드, 자식 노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때 또 이제 우리 규칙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값을 비교할 때, 값을 비교할 때는 우리가 최하위 레벨부터 시작해서 상위 레벨로 올라가면서 이제 값들을 비교를 하는데, 그때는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게 이제 비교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올라가주면 됩니다. 그때 지금 여기서는 이제 내림차순으로 할 거예요. 내림차순 할 때는 위쪽에, 위쪽에 이제 가장 높은 그 값이 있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오름차순 하겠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가장 낮은 값, 낮은 값이 맨 위로 이제 올라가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트리에서 최하위 레벨이 십팔하고 십이가 있는 이곳이죠. 여기서는 이제 내림차순 할 거기 때문에 자식 노드의 값이 부모 노드랑 비교했을 때 부모 노드의 값이 더 커야 됩니다. 그러면 맨 처음에는 요 십이라는 값을 이제 부모랑 서로 비교하겠죠. 근데 부모가 더 커요. 크니까 여기서는 이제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십팔이요. 십팔이라는 값을 이제 비교하는데 요 십팔이라는 값은 부모 노드랑 비교해봤더니 부모가 더 작아요. 그럼 이제 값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곳에 이제 십팔이 있던 게 이곳에 이제 십오로 이제 바뀔 거고 여기에 십오가 이제 십팔로 이렇게 이제 바뀔 거예요. 그럼 이제 최하위 레벨은 전부 다 이제 전부 다 비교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레벨 여기에 있는 거 십팔하고 십육하고 십구하고 십일하고 이렇게 이제 네 개의 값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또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가면서 비교한다고요. 그때 제일 오른쪽에는 십일이라는 값이 있습니다. 십일이랑 자기 부모랑 비교해봤더니 부모가 더 커요. 크니까 그냥 놔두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십구요. 십구는 부모랑 비교해보니까 부모보다 네 개 더 커요. 네 개 크니까 서로서로 값을 이제 교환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곳에는 이제 십삼, 십삼이라는 값이 들어올 거고 이곳에는 이제 십구라는 값이 이렇게 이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 이제 십육 비교해죠. 십육은 십사랑 비교해보니까 십육이 더 크죠. 크니까 그걸 이제 부모한테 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십사라는 값이 이렇게 이제 들어오겠죠. 그러면 요거 이제 비교했으니까 그 앞에 거, 그 왼쪽 거 또 비교해줘야죠. 얘는 지금 십팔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는데 부모랑 비교해보니까 네 개 더 커요. 크니까 이것도 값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던 십육이 이제 십팔로 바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던 십팔이 이제 십육으로 이렇게 이제 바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비교해야 되는 게 십팔하고 십구를 이제 부모랑 비교해 줘야 되겠죠. 그때 이제 오른쪽부터 한다고요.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십구랑 그 다음에 십칠이랑 서로 비교해 보니까 십구가 더 크죠. 크니까 이제 부모의 값이랑 서로 서로 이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십구가 들어갈 거고 여기에는 이제 십칠이 이렇게 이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왼쪽에 있는 거 십팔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랑 비교해 보니까 부모보다 작죠. 작으니까 그냥 놔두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부모, 부모의 값이 가장 큰 값이 이제 올라갔어요. 올라갔으니까 이 십구라는 값을 이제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가 이제 하나 정렬됐다. 그렇게 해서 십구라는 값을 먼저 빼내고 그러면 이제 십구가 없어지겠죠. 없어지면 이 없어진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냐? 최하위 레벨에 있는 거. 최하위 레벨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그 값이 우리 루트로 이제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십이, 십이가 이제 없어지고 십이가 이제 루트로 올라가는 거예요.
요 십이라는 값을 가지고 이제 자식 노드랑 서로서로 비교해 줍니다. 그러면 부모가 더 커야 되는데 지금 작잖아요. 작은데 둘이 비교해 보니까 지금 십팔이라는 값이 더 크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이제 서로서로 이제 교환해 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는 이제 십이가 들어올 거고 여기에는 이제 십팔이 들어올 거고요. 또 이 십이라는 값이랑 자기 자식이랑 또 비교합니다. 비교해 봤더니 십육이 더 크죠. 그러면 십육이랑 십이랑 서로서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요 자리에는 이제 십이가 올 거고 여기에는 이제 십육이 올 거고요. 그리고 요 십이도 부모가 이제 바뀌었죠. 바뀌었으니까 또 자식들은 서로서로 비교해보면 지금 여기에는 자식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하나밖에 없는데 자식이 더 커요. 크니까 요 자리에 이제 십이가 들어올 거고 요 자리에는 이제 십오라는 값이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레벨까지 다 비교를 했으면 이제 또 루트의 값을 또 빼 나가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는 십팔이 들어있으니까 이제 십팔이 나오겠죠. 그럼 이제 십팔은 이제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최하위 레벨에 들어있던 그 값이, 그 값이 이제 다시 루트로 다시 올라간다고요. 그러면 이곳에는 다시 지금 최하위 레벨에 십이라는 값이 들어있으니까 그 십이라는 값이 다시 이제 루트로 이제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 노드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십이라는 값이랑 또 자식들이랑 비교를 해요. 비교해 보니까 이번에는 십칠, 십칠이 이제 더 크죠. 그러면 이 십이랑 십칠이랑 서로서로 이제 교환해 줍니다. 그럼 여기는 십칠이 들어갈 거고 여기는 이제 십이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부모가 또 바뀌었으니까 자식들은 서로서로 비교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부모는 지금 십이인데 여기 보니까 십삼도 있고 십일도 있습니다. 그러면 십삼이 십이보다 더 크죠? 그러면 얘랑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는 이제 십이가 들어갈 거고 여기에는 이제 우리 십삼, 십삼이라는 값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하나가 바뀌었는데 그 밑으로 이제 자식이 없으니까 이제 비교를 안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하나의 루트에 있는 값을 또 빼 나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루트가 십칠이니까 십칠을 빼 나갈 거고 루트의 값은 이제 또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하위 레벨이다 그러면 지금 얘하고 얘는 이제 완전히 없어진 거죠. 그 상태에서 최하위 레벨 그러면 지금 요 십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십일이라는 값을 루트에다 갖다 주고 이 노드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부모가 또 바뀌었으니까 자신은 또 비교해 봐야 되겠죠. 여기 보니까 이제 십육이 있고 십삼이 있습니다. 그럼 십육이 더 크니까 십육이랑 이 십일이랑 서로서로 바꾸겠죠. 그러면 루트에는 이제 십육, 십육이 이제 들어갈 거고 여기에는 이제 십일, 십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또 부모가 또 바뀌었으니까 자식들이랑 서로서로 비교해야죠. 근데 여기 자식 보니까 십오가 있고 십사가 있습니다. 십오가 더 크니까 십오랑 이제 데이터 교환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에는 이제 십일이라는 값이 들어갈 거고 여기에는 이제 우리 십오라는 값이 이제 들어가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도 또 부모가 바뀌었는데 그때 그 밑에 있던 노드들이 없어졌으니까 더 이상 이제 비교할 게 없죠. 그럼 이제 비교 끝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데이터까지 다 비교했으면 이제 루트의 값을 또 빼 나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십육이죠. 십육을 이제 밖으로 빼내 나가면 돼요.
그럼 이제 십육은 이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최하위 레벨에 있던 그 데이터가 이제 루트로 가면 되겠죠. 최하위에 지금 십이라는 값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라는 값을 이제 우리가 루트한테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루트는 다시 십이라는 값을 또 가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노드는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부모가 바뀌었으니까 또 자식들은 서로서로 비교해 봐야죠. 지금 루트는 지금 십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 자식들은 십오랑 십삼이랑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십오가 더 크니까 십오랑 서로서로 이제 교환해 주겠죠. 그럼 여기에는 이제 십이, 십이라는 값을 얘가 가지고 있을 거고 그리고 루트는 이제 십오라는 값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부모가 또 바뀌었으니까 또 값을 비교해 봐야 되겠죠. 자식들이랑. 그러면 얘는 지금 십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 얘는 십일을 가지고 있고 얘는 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사가 더 크니까 십사랑 이제 데이터 교환을 하겠죠. 그럼 요 자리에는 이제 십이라는 값이 이제 들어갈 거고 요 자리에는 이제 십사라는 값, 십사라는 값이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얘 값이 바뀌었는데 그 밑에 이제 자식이 없으니까 이제 비교가 다 끝난 거죠. 끝났으니까 루트의 값을 또 출력해 주면 됩니다. 그럼 루트가 지금 십오니까 십오라는 값이 이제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루트는 이제 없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하위 레벨에 있는 게 지금 현재 값이 얼마예요? 지금 현재 십이죠. 십이라는 값을 또 루트한테 또 주는 거예요. 루트한테 또 십이라는 값을 주고 이 노드는 이제 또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 루트가 이제 바뀌었으니까 자기 자식이랑 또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때 여기에는 보니까 이제 십사라는 값이 있고 여기는 지금 십삼이라는 값이 있으니까 십사가 더 크죠. 크니까 얘랑 이제 데이터를 교환합니다. 그러면 이곳에 이제 십이가 들어올 거고 여기에는 루트에는 이제 십사라는 값, 십사라는 값이 이제 루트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부모가 바뀌었으니까 부모가 가지고 있던 이 십이랑 십일이랑 서로서로 데이터 비교해 보니까 얘네 부모가 더 커요. 크니까 이제 데이터 교환을 하지 않겠죠. 그럼 이제 데이터 비교가 다 끝났습니다. 끝나고 나서 이제 루트에 있는 값, 루트에 있는 값을 또 출력해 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십사라는 값이 이제 출력이 될 거고 루트는 이제 없어집니다. 값이 없어지면 이제 최하위 레벨에 있던 그 값이 이제 루트로 들어간다 그랬어요. 지금 현재 최하위 레벨의 값이 지금 얼마예요? 십일이죠. 십일. 십일이라는 값을 이제 루트한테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루트는 이제 십일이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노드는 이제 완전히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루트가 바뀌었으니까 자식들이랑 비교해 봐야 되겠죠. 지금 왼쪽에는 이제 십이라는 값이 들어있고 오른쪽에는 지금 십삼이라는 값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십삼이랑 서로서로 이제 교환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이제 십일이라는 값을 이제 가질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십일이 있다가 데이터 교환했으니까 이제 십삼, 십삼이라는 값이 이곳에 이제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얘의 값이 바뀌었는데 그 밑에 이제 자식들은 더 이상 없으니까 데이터 비교할 게 없죠. 없으니까 이제 루트의 값이 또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루트의 값은 십삼이니까 십삼이라는 값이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루트가 없어졌죠? 없어졌으니까 최하위 레벨에 있던 그 데이터요. 지금 최하위 레벨이 지금 요 십일, 십일을 가지고 있는 요 노드요. 이 노드의 값을 이제 루트한테 주면 루트는 이제 십일이라는 값을 갖겠죠. 그리고 나서 이 노드는 또 없어집니다. 그럼 이제 루트가 이제 값이 바뀌었으니까 자기 자식이랑 비교해야죠. 자기 자식의 값을 보니까 십이예요. 그럼 이제 자기 자식이 더 크니까 이제 데이터 교환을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는 이제 십일, 십일이라는 값을 얘가 가지고 있을 거고 루트는 이제 십이라는 값을 가질 거예요. 그러면서 얘의 값이 바뀌었는데 그때 그 밑에 이제 자식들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데이터 비교가 다 끝났습니다. 끝났으면 이제 루트의 값을 출력해 주면 되겠죠. 그럼 루트의 값 십이가 이제 출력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하위 레벨, 그러면 지금 요 십일을 가지고 있는 요 노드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이 노드의 값을 이제 루트한테 줍니다. 그럼 이제 루트가 십일을 갖겠죠. 그리고 이 노드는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루트 하나밖에 없으니까 더 이상 데이터 비교할 게 없죠. 그럼 이제 십일이라는 값을 이제 출력하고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렬해 주는 게 우리 힙 정렬이에요. 그래서 우리 힙 정렬이라는 거는 뭐 하는 거다? 전 이진 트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정렬을 하더라. 그때 전 이진 트리로 일단은 우리가 데이터를 다 집어넣고 나서 그걸 이제 힙 트리로 변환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데이터를 정렬을 하더라. 그리고 그때 평균하고 최악, 시간 복잡도는 n 로그 투 엔이다. 요거 이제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